차 소리. 반갑습니다 형님들, 테드입니다. 오늘 약간 깐지라고 하죠. 멋있는 수트를 제가 하나 뽑았기 때문에 약간 좀 자랑질 겸 테드 트레이드 마크임 수박 모자를 쓰고 멘토를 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두바이에 가서 형님들 느낀 게 있습니다. 해외에서 일반 스트리머가 피엠에스씨 펍지 모바일 스타 챌린지를 생방송을 켰는데 십오만 명이 봤습니다. 깜짝 놀랐고요. 국내에서 그 정도로 나온 케이스 거의 없죠. 특히 게임류에서. 옛날에 리그 오브 레전드 올스타전인가? 그것도 네이버에서 십만이 안 나온 걸로 기억하는데 공식 채널에서는 육십만이 넘었습니다. 그러니까 총 다 합하면 백만 명이 실시간 생방송을 본 거예요. 인기가 엄청나지 않습니까? 제가 지금 포핑거를 연습한 지 세 시간에서 약간 네 시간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그래서 오늘 테드가 짱먹을 바로 이곳, 듣기만 하면은 지겨운 바로 그곳 페카도 일 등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갑분싸를 너무 많이 해서 제가 다 영상으로 잘랐거든요. 와, 요즘 애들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 포핑거라서 근접전에서 어리버리를 너무 깝니다. 그래서 아우 너무 답답한데 제 스스로에게 굉장히 좀 자책하는 그런 장면이 좀 있었는데 제가 다 삭제했거든요. 음, 요번만큼은 좀 진지하고 안전하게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핑거를 하면 아무래도 여포 스타일을 좀 더 하게끔 플레이가 성향이 바뀔 수밖에 없는데 잘 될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심호흡 가자. 칠백오십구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페카도 페카도 페카도. 야, 지금 나랑 동선이 똑같은 건 다 고인물들이야. 이거 잡아야 되거든요. 지금 엄청 많이 떨어지는데 열 명은 떨어진다고 보고 지금 티어가 낮기 때문에 컴퓨터가 한 칠십 명, 육십 명, 칠십 명 될 겁니다. 컴퓨터만. 왠지 내가 일반 것 같다 얘들아. 어, 장축체육관 오는 거 노노해. 배치기 한번 해줬고요. 살짝 좀 딸릴 것 같은데 배치기 한번 더. 총 안 나오고 싫어? 옥상 떨어진 것 같은데 방금? 잡아줬고 움프 대기. 어디서 많이 떨어진 소리 난. 싫었고 잡아줬고 오케이 대기. 사이가 사이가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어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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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왜 이래 왜 이래. 우와, 이걸 사네? 우와, 이걸 사네? 어떻게 살았지? 이거 임기응변이었나? 천천히 대기 대기. 어떻게 잡았는지 전혀 기억 안 납니다. 이거 일단 근처를 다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형님들. 체육관 짱은 먹은 것 같은데. 와, 나 여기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네 진짜. 와, 이거 포핑거 진짜 빡세다. 아파트 쪽 잘 될지 모르겠는데. 낯선 거야 지금? 스카 팔 별 나이스. 빈민가 쪽부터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게 심각하다 진짜 테드. 와, 연습 진짜 많이 필요하네. 왜 안 뛰지? 어디 갔지? 아, 놓쳤어. 미치겠네. 이건가요? 얘 이건가? 이거 아닌데? 아, 이거 어디 갔냐? 금세 어디 갔지? 마치 배틀그라운드 처음 깔 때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아, 에임 잡기가 진짜 힘드네. 그러니까 이동하는 거는 조금 많이 연습이 지금 되고 있는데 에임 잡고 지금 기울기를 좀 많이 못 쓰고 있어요. 손 위치가 좀 안 맞는다고 해야 되나? 제가 왼쪽으로, 왼쪽 손으로 기울기를 켰었는데 지금 우측으로 켜야 되니까 잘 안 누르게 되는?
잡았고, 이쪽에 생존한 애가 이쪽, 그럼 이쪽이었으니까 미니 갈아주고 일단 대기. 미니 팔 배율 있지 않았나요? 팔 배율. 패드 오 탄 버려주고, 잠깐만 일부 버리고 이렇게 세팅. 확실히 옛날보다 많이 늘긴 했는데 뭔가 좀 어설프단 말이야 지금 많이. 스크 꼼꼼히 해야 됩니다. 저 봤죠? 아, 에임 실화냐? 씨. 팔 배율 지렸는데. 아, 이러면 건물로 또 들어가겠고. 아, 이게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페카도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지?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? 뭐야? 에임이 똥이었는데 잡았다. 어, 포핑거 하면 땀이 엄청 나는구나. 아, 네. 왜, 쟤 왜 가만히 있지? 컴퓨터 아닌 것 같은데? 애들 빨고 좀 천천히 갈게요. 어, 애들이 잘해가지고 긴장 한 번 딱 늦추면은 바로 끝나서 두 번 다시 기회가 없는 게임이잖아요. 배그는 한 번 실수하면 끝입니다. 저기 차 끌고 아이템을 좀 기역자로 먹으러 가볼까요? 방금 시체? 갑바랑 지금 저기 좀 훌륭해서 이게 버튼이 안 눌려요, 형님들. 자꾸 저번 사녹에도 그랬는데, 아, 지금도 그러네. 우측이 우측 버튼이 안 눌립니다. 왜 안 눌리지? 세게 눌, 아, 세게 누르면 안 되는데 패드는 안 눌려요. 뻥아치고. 저만 그런 건가요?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키 배치를 바꾸고 이게 안 눌러져서 정확하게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거든요. 아, 네가 안 보인다 친구야? 안 돼. 어. 아프지 아프지. 뚝배기 두 방 맞으니까 아프지. 나는 바로 뚝배기. 어, 나 팔 배야 수고. 보자 보자 보자. 발견. 아, 너무 아픈데? 안 될 것 같아. 안 될 것 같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진짜. 차라리 그냥 에임이 사였으면 훨씬 편했을 것 같은데, 카고팔이나. 제가 지금 에임이 안 돼서 못 이깁니다. 그러니까 two finger였으면은 어느 정도 커버가 됐을 것 같은데 에임이 똥이라서 힘들 것 같고. 와, 에임 맞추기 진짜 힘드네. 와, 암 걸려서 못하겠다 나 진짜. Four finger. 아, 너무 빡센데 나한테? 아, 미치겠다. 잡아주고. 구상 빨아야 돼. 대기 대기 대기. 구상 빨아. 빨빨빨빨빨빨빨. 이거 그 아까 전에 제 차 내린 애 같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얘를 아이템 먹고 미라도를 타고 들어가겠습니다. 이거 지금 답이 없어. 너무 멀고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긴 한데 어, 먹고 들어가는 것도 나쁜 선택이지는 않을 것 같아서. 아, 근데 또 안 눌러져 이거. 아, 미치겠네. 동선이 여기 아닌데 이거 우측 버튼이 안 눌러져가지고 지금 차 한 바퀴 돌려야 되는 거야. 잠깐만. 차 한 바퀴 돌리죠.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시간 낭비 개쩔고. 약간 좀 이쪽으로. 엘포조 완전 걸쳤네요. 아, 굉장히 답답한데 나도 답답한데 이거 보시는 분들은 얼마나 답답할까 이거. 아우, 답답해. 버려 버려 버려. 아, 버려 버려. 아, 저도 안 가져. 저도 안 가져. 뭐야, 댐이 차 있네? 소리 들린 것 같은데 방금? 문 열려있죠. 여기 사람 있어.
오우야. 아, 지렸다 씨. 점프 안 했으면 죽었나 방금? 고맙다 아이템. 삼립가방, 대용량 퀸장장, 스크스, 보정이 나이스. 보정이 있네. 어, 개꿀. 어, 나머지 어, 필요 없고 너 다 먹어. 일단 뛰죠. 노답이니까. 어, 이거 왜 그러지 근데 진짜? 차량 저만 그런가요? 형님들? 나만 그런가 진짜? 아, 제가 미라마에서 포핑가에서 지금 한 플레이 중에 가장 성적이 좋아요 지금. 구 킬에 삼십 명. 그 이전에 보통 오십 명에서 오십 명 이전에 제가 거의 다 갑분싸로 죽거나 즉사를 했거든요. 어, 근데 이거 차량이 또 안 도와주네. 와, 미치겠다 이거 진짜. 이거 차량 버스 끌어야 되나? 노답인데 이거. 일단은 방해 안 받고 직선 경로로 뛰면 충분히 될 것 같긴 한데, 그나마 중거리 원거리, 중거리는 자신 있습니다. 초극 원거리랑 근접은 지금 자신이 없는데 연습을 많이 안 해서 중거리는 자신 있거든요. 사람 있다. 보고먹으러 올라온 것 같은데? 사람 발견. 한 발, 두 발. 잡아줬고 지렸고. 갑바 깨지기 일부 직전이다 테드야. 이제 보급 먹었다. 이제 보급 넣었다. 고고고고고고고고. 아, 아직도 갈 길이 머네. 잠깐만, 이거 시체 위치가 못 먹는 각인데 이거? 날 째고 있는 애가 있을 텐데 분명히. 아, 먹을 수 있다. 먹을 수 있다. 일단 먹고 갑바 좀 갈죠. 오케이, 갑바 갈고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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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뻘짓하지 마요. 어, 어, 먹어 먹어. 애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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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답. 뭐 먹었냐 보급에서? 보급에서 뭐 먹은 거야 도대체? 운전 운전. 아, damn it. 이거 아 우측 안 돼, 안 가지잖아. 지금 우측 버튼이 안 돼. 아, 계속 말하고 있죠 제가? 엄청 짜증나는데? 아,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? 차량 한 번만 돌려야겠는데 이거 지금? 브레이크 잡고 차량 한번 돌리죠 이거 지금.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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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우, 이거 미치겠다 진짜. 제발. 다 왔는데 다 왔는데 저기 사람 있는데 자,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제. 얘 왜 눈치 못 채냐 얘. 아, 이거 빨리 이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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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뭔가? 아, 좀 머네. 운전하면은 한 바퀴 돌려야 돼 이거. 지금 각이 안 나거든요 지금. 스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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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아싸 아싸. 그나마 가깝다. 그나마 가깝다. 그나마 가까워 그나마 가까워 그나마 가까워. 일단 들어가자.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진짜. 열세 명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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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어우, 이거 가 가 가 가. 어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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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제발. 와, 미쳤다 진짜. 차량 때문에 죽게 생겼네 진짜. 우측 버튼이 왜 이렇게 안 눌러지지? 보고 사람 없고 일단 갈아주고 삼백 발 애들 빨고 일 등 각이거든요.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. 사람 온 건가 저거? 사람 없는 것 같고. 이쪽 분은 싸운다. 사람 봤던 것 같은데. 절벽 쪽에서 사람 나오는 거 아니겠지 니네? 이쪽에 사람 있을 각인데 여기 이런데. 없고 없고 나이스. 여기 좀 자리 괜찮은데? 좀 더 들어가야 되네요. 한 블럭 더. 발견. 하나 지나가는 거 밟고. 자리가 별로니까 어차피 들어가야 되거든요. 한 블럭 더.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. 아홉 명 top ten. 지나가는 잡아도 되고 여기 지금 한 마리가 올 것 같은데 발견. 오죠. 어, 뭐야. 와, 미쳤다 진짜. 아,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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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손가락님 도와주세요. 손가락님 손가락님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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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잘할게. 말 잘 듣게 진짜 제발. 어, 어우, 진짜 뻘짓하는 바람에 진짜. 아우, 무빙은 좋았는데 에임이 엄청 구렸습니다. 인정? 얼마 안 남았다. 다섯 명 남았습니다. 파이팅! 나대지 말고. 엄마가 쳐야 되나? 칠까?
안전하게 가는 게 좋, 좋으니까 두 개만 치자. 그러면 애드 하나 빨고 몇 초 남았어? 사십사 초 대기. 자, 들어가야 되는 각인데 들어가자. 연막을 봤으니까 제 위치를 노출이 됐을 겁니다. 아, 여기 좀 불안한데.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요? 큰일 났네. 저기 차량 한 대 보이고 좀 쏘면 안 돼. 들어가야 되나? 아, 야, 뒤에 있는 것 같은데. 잡았고. 위치 확인. 저 발견했습니다. 저 발견했어요. 발견했어요. 대기 대기 대기. 어, 일 대일이네. 개꿀. 세 명인 줄 알았는데 두 명이네요. 일 분 남았어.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가빠 양호하고 뚜껑 좋고. 살짝 보이는데. 후! 클래스! 후! 야, 이 정도면은 포핑거 솔직히 밀고 나가볼만 합니다. 솔직히 결과가 좀 되게 안 좋을 줄 알고 연습을 진짜 거의 안 했는데 그나마 투핑거 하면서 제가 보던 게 있어서 그런지 게임 좀 잘 풀렸는데 사실 갑분싸를 이전에 좀 많이 했고 요번에 좀 십사 킬 일 등 그렇게 만족스러운 킬수는 아닙니다만 포핑거를 몇 시간밖에 연습 안 한 저로서는 상당히 만족하는 수준입니다. 그래서 제가 연습을 좀 더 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불편하지 않도록 <laughs> 열심히 노력해서 컨텐츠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. 가시기 전 형님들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으시면 안 되죠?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 피스.